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찌롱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대리를 오늘 잠깐 켰었는데 아침에 아니, 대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서 시내 쪽으로 와버렸습니다. 어떻게 가야 되지? 자, 네, 제가 아침에 대리 하나를 잡고 어, 이만 팔천오백 원짜리인가? 네, 잡고 왔습니다. 시내 쪽으로. 저희 아내가 여기 시내에 볼 일이 있어서 아침에 갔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딱 맞게도 제가 시내 쪽에 가는 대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삼만 원 거의 되죠? 이만 팔천오백 원. 네, 한 삼십 분, 사십 분? 예, 사십 분 운전하고 대신에 이제 좀 위험성은 있죠. 사고를 안 나게 좀 조심해야 되고요. 예. 이제 배달하는 것보다는 훨씬 수입이 단시간에 많습니다. 시내, 시내.
밖에 오래 대기하고 싶진 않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대리 쪽으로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배달 한 건 했는데요. 지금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의 피크 시간이에요. 그래서 잠깐 나와봤는데, 제가 이제 킥보드를 하기 때문에 킥보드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킥보드는 이제 킥보드 말고, 예, 이제 자동차나 오토바이는 되게 많이 들어와요. 배달 한 건만 해서, 예, 일단은 목표는 한 건이었기 때문에 한 건만 하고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예, 이 대리를 시작하기 위해서 카카오 어플을 깔아가지고 지금 프로 단독 배정권 사용했습니다. 빨리 들어온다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 예, 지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네, 가까운 쪽에 좀 콜을 잡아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아, 비가 와가지고, 아하, 지금 비가 와서 좀 쉽지가 않네요. 아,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더라도. 예, 고객님, 지금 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네네. 지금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오늘 여덟 시까지 비가 온다고는 돼 있었는데, 아, 지금 제가 계획상으로는 공유 킥보드를 타고 다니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예, 예. 아, 네네, 맞습니다. 근처에요. 근데 네네. 지금 뛰어가는 중입니다. <laughs> 아, 비가 와가지고 이거 계획이 무산되네요.
오늘 비가 여덟 시까지만 오는 줄 알고, 아, 지금 가는데 비가 계속 온다고 표시가 돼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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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날씨를 이것도 배우는 겁니다. 예. 날씨를 좀 생각을 해, 했으면 좀 가까운 데로 잡을 건데. 여러분, 이 대리 초보가 꼴짜기로 왔습니다. <laughs> 와, 나 이게 꼴짝인지 몰랐네요. 지금 콜을 만 오백 원짜리 정도 받고요. 지금 일로 왔는데, 아, 이게 꼴짝이라서 이거 공유 킥보드가 있을지 모르겠. 와, 여기가 없을 것 같은데. 어? 공유 킥보드가, 오, 좀 가면 있습니다. 있기는. 오, 다행입니다. 지금 공유 킥보드를 타고 그러면 이동을 좀 해야 되거든요. 공유 킥보드 찾아 삼만리. 여긴가 있는데요. 어디 있을까요? 딱 중간에 있나? 아하, 저기 있구나. 후후후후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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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빔을 탔습니다. 빔만 있으면 어디든지 간다. 얘만 있으면 갑니다. 가까운 데로 갑니다. 이어허. 역시 이곳은 빔이 있네요. 빔 공유 킥보드로 대리하는 찌롱삼촌입니다. 자, 비아동? 예, 아니야, 아니야. 너무 멀어. 후, 시원하다. 지금 여덟 시 삼십 분이고요. 여덟 시 삼십 분에 빔 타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예, 프로 단독 배정권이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하나를 더 써놔야 되겠네요. 왜냐면 여기를 가면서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더 사용을 하고요.
유! 비가 안 오니까 정말 다행이네. 우와! 우와, 우와! 와, 여기는 정말 걸어 다녀 본 적이 없는 길이네요. 여기 길이 뭐 이상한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여기를 안 와봐서. 아, 여기 오지입니다. 오지. 이야! 와우, 빔 성능 좋아요. 이런 충격들도 다 받아주면서, 아, 여기가 캠핑하는 데구나. 와, 여기 이렇게 텐트 다 쳐놓고 캠핑합니다. 이게 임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먹는 것도 먹고 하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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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갑시다. 기아동, 서구동, 성동, 수안동, 목포 갯벌라치 이라. 이 공유는 예, 패스로 하면은 조금 저렴합니다. 유. 음. 아, 이거를 잡고 해야 될까? 아홉 시인데 예상. 제가 뭐 한참 뒤에 나오긴 했지만 이제 금방 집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어디에 계실까요? 이야, 여기 가까운데, 예, 여기 수안 쪽에 엄청 가까운데 하나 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이 차신가요?
후반 앞에서. 어, 후반 앞에서.
아, 원래 가는 길이야.
이 의자 조절하는 게 혹시, 아, 그쪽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아, 이구나. 예.
뒤로 좀 빼.
되겠습니까?
예, 예.
예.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아, 네. 이제 빔을 타고 또 가보겠습니다. 이거 마지막 콜로 생각하고요. 왜냐면은, 예, 오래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딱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예. 일단은 빔을 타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 두 콜 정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여기 가까운 곳으로만 제가 오늘은 좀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또 멀리 가면은 약간 조금 다음에 좀 더 조금 하게 되면, 예, 조금 잘하게 되면은 이제 조금 멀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주말에는 좀 늦게 나오는 거 추천드리고요. 예, 주말에는요. 근데 이제 평일날은 조금 빨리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서둘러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맛보기로 좀 보여드렸는데, 예, 한 두 콜에서 이만 원 정도, 예, 했거든요. 어, 한 시간 정도 했고요. 배달도 한 시간 정도 하면은 배달은 이만 원까지는 조금 어렵습니다. 프로모션을 안 하게 되면. 근데 지금 이 정도는 참 그래도 괜찮은, 배달은 좀 더울 때는 또 더위를 이겨내가면서 또 해야 되잖아요. 근데 대리는 이제 조금 술 취하신 분들을 좀 상대해야 되는 거 있지만, 이제 만취하지 않은 이상은 조금 이렇게 매너 있게 하시거든요. 네, 못하냐? 아주 엄청난 또 빵빵이를 대신에. 그래서 아무튼 이런, 이런 스타일이라는 거, 예, 말씀드립니다. 샤샤샤. 배달보다는 배달을 제가 잘하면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이 정도 프로모션 없을 때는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또 운전 잘, 운전에 좀 재미를 느끼신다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또 감사드리면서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